안녕하세요. 집튜브의 공인중개사 한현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에 진심인 건축사가 지은 하이엔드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이 집 처음 보자마자 와, 진짜 잘 지었다고 생각한 집이에요. 실면적 서른 평을 사용하는 판상형 포베이 구조의 집으로 집안 곳곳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인테리어를 자랑하고요. 냉장고부터 세탁기, 건조기 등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도 아주 다양합니다. 경기도 부천시 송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한 개동 십삼 층, 세대수는 총 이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지상 일 층과 지하 일 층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하니까 주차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치는 중동역과 부천역 사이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중동역이 조금 더 가깝습니다. 중동역을 도보 십 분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일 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괜찮은 위치입니다. 이렇게 위치도 좋고 내부 인테리어도 고급스러우니까 분양 속도도 빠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현재 잔여 세대가 얼마 남아있지 않았으니까요. 부천으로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빠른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전실부터 볼거리가 아주 다양합니다. 먼저 면적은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총 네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 띄움 시공도 상당히 높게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굽이 높은 데일리 슈즈도 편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벤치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앉아서 편하게 신발을 갈아 신으실 수가 있고요. 중문은 투명유리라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오늘의 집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다란 복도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천장을 보면 복도 끝에서 거실 끝까지 기다란 라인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아주 멋진 조명이 반겨주고요. 벽면도 일반 벽지가 아니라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액자 같은 걸 걸어두시기에도 좋은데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복도의 벽면까지 인테리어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관 가까이 첫 번째 방이 있는데요. 일단 면적은 침실로 사용하기 충분한 면적입니다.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를 하기에 아주 좋고요. 벽면은 위아래 색감의 차이를 둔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별도의 옷장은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아이들 방으로 사용을 하신다면 침대와 책상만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전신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창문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의 집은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모든 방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가 있고요. 이 방에는 한쪽에 다용도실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다용도실 내부에는 시스템 선반을 비치할 수 있을 정도로 면적이 아주 좋은데요. 방 안에 이런 서비스적인 공간이 있으니까 짐이 많으신 분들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문 너머로는 채광도 상당히 좋고요. 한쪽에는 완강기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첫 번째 방에서 나오면 바로 앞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욕실마저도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일단 바닥과 벽면은 같은 색상과 같은 패턴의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는 조적식으로 되어 있는 선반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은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슬라이드 바가 있으니까 샤워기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요. 매립형 선반까지 있어서 샤워용품을 올려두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층고도 굉장히 높아서 개방감까지 있는 욕실이에요. 그리고 복도 끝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 분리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큼직한 선반까지 시공되어 있으니까 여러가지 물건을 올려두기 수월하고요. 콘센트도 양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제품을 사용하시기에도 상당히 효율적인 공간이에요. 이어서 보실 두 번째 방도 면적은 상당히 괜찮아요. 조금 전에 봤던 첫 번째 방이랑 비슷한 면적입니다. 다만 붙박이장이 있냐 없냐 이 차이만 있어요. 이 방 역시도 반듯하면서 아주 널찍한 면적을 자랑하니까 개인 침실로 사용하기 충분하고요. 천장의 조명은 가운데 엘이디 조명을 비롯해서 사이드 쪽으로 직부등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집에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 방에도 당연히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큼직한 창문에서 전해지는 채광도 상당히 우수하기 때문에 기분 좋은 개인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거실인데요. 거실은 폭이 상당히 널찍합니다. 사 미터가 넘으니까 상당히 넓은 거실이에요. 그리고 바닥은 아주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바닥뿐 아니라 소파월까지 같은 패턴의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통일성까지 느낄 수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그리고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가운데 실링팬 멋지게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매립등과 간접등 그리고 직부등까지 조명도 아주 다채롭습니다. 그리고 채광도 굉장히 우수하죠. 남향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거실뿐 아니라 집안 모든 공간에서 우수한 채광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소파월의 맞은편 쪽 티비월은 또 다른 인테리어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드 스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무게감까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까지 같은 스타일의 히든 도어로 설치를 했습니다. 진짜 인테리어에 진심인 사람이 지은 집이 맞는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인 안방도 구성은 상당히 알찹니다. 일단 침실과 드레스룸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침실 공간만 보더라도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기 때문에 큰 침대를 비치하시기엔 충분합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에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다용도실 내부에는 수전과 콘센트가 있으니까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데요. 미리 말씀드리면 주방 옆에 전용 세탁실이 따로 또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 선택의 폭도 넓은 집이고요. 첫 번째 방에도 다용도실이 있었지만 안방에도 다용도실이 있으니까 짐이 많으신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주거 공간이에요. 그리고 보일러실은 철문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를 비롯해서 실외기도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니까 여러가지 옷들을 보관하기 굉장히 수월하고요. 화장대까지 있습니다. 욕실 앞에 위치해 있는 화장대이기 때문에 씻고 나오셔서 바로 화장하고 머리 말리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안방이니까 욕실도 있는데 욕실마저도 완벽합니다. 타일의 색상은 메인 욕실보다 조금 더 무게감을 줬고요. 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조적식 선반이 있고 슬라이딩 거울장도 메인 욕실과 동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별도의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샤워기와 슬라이드 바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보통 서브 욕실에는 세면대와 샤워기가 일체형으로 설치되어 있는 곳들이 많지만 오늘의 집은 하이엔드 아파트이기 때문에 안방 욕실에도 별도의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집 마지막 주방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 구조로 위치해 있어요. 일단 바깥쪽에 큼직한 아일랜드 싱크대가 시공되어 있는데요. 상판이 워낙 널찍해서 식탁 겸용으로 사용하시기엔 충분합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와이드 사각 싱크볼이 시공되어 있으니까 거실을 보면서 설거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으로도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상부장, 중부장, 하부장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광파 오븐까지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리는 삼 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고요. 추가 옵션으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안방 다용도실에서 주방 옆쪽에 별도의 세탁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양문형으로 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전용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기에 딱 좋은 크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워낙에 옵션이 좋은 집이니까 지금 보이시는 세탁기와 건조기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추가로 한쪽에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가지 세탁용품을 보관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은데요. 방 안에 세탁기를 설치하기 싫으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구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옵션도 다양하고 아주 고급스러운 내부 인테리어를 보유하고 있는 하이엔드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프닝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잔여 세대가 얼마 남아있지 않은 집이니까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빠른 문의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